먼저 말씀드릴 거는 역시 최저생계비가 더 올랐다는 말씀입니다. 최저생계비는 보건복지부가 공표하는 기준 중위소득에 연동해서 법원에서 이제 적용을 하고 있는데, 그 기준 중위소득이 매년 상승하니까 개인회생에서 쓰는 최저생계비의 금액도 따라서 매년 상승하고 있습니다. 개인회생에서 변제계획안은 최소 삼 년이 원칙인데 서울회생법원을 중심으로 삼 년 미만의 변제계획안을 허락하고 있습니다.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거나 중증장애인, 다자녀 가구, 그리고 전세사기 피해자이거나 한부모 가정, 부 또는 모가 개인회생을 할 때입니다. 이 중에 다자녀 가구가 미성년 자녀가 두 명만 되더라도 그 부모님은 개인회생을 할 때 삼 년 미만의 변제계획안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추가 생계비 인정폭이 굉장히 넓어졌다는 점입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주거비의 인정폭을 굉장히 넓혔다는 겁니다. 올해부터는 별제권부 전세자금 대출의 이자액을 증빙하면 이것도 주거비에 포함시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다음으로는 고소득자의 추가 생계비 인정폭을 대폭 확대한다는 점입니다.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채무자가 대상인데 지출액을 고려해서 기타 생계비를 인정하겠다는 겁니다. 마지막입니다. 바로 성년 자녀도 부양가족에 포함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. 자녀가 성년이 되었더라도 만 이십일 세까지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부양가족에 넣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